엄마, 우리 따로 살아보면 어떨까요? 아들이 이 말을 꺼냈을 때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3년 동안 한 집에서 같이 살았어요. 아침마다 함께 식사하고 며느리가 힘들어 보이면 반찬도 챙겨주고 밤늦게 들어오면 따뜻한 국도 끓여놨죠. 나는 그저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에요. 가족이니까요. 그런데 며느리는 그게 간섭이었대요. 숨이 막힐 정도로 부담스러웠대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나는 그저 며느리를 생각해서 한 건데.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어요. 사랑과 간섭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였다는 것을요. 오늘은 제가 겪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 간의 관계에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내 선의가 상대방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것 한 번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여러분도 가족 관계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며느리 부부와 함께 살기 시작한 건 3년 전이었어요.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 집을 구하는 게 쉽지 않다고 했어요. 전세금도 만만치 않고 신혼부부가 생활하기에는 경제적으로 부담이 크다고요. 그때 제가 먼저 제안했습니다. 우리 집이 넓은데 같이 살면 어때? 그러면 돈도 모을 수 있고 나도 외롭지 않고 좋지. 아들은 처음엔 망설였어요. 엄마, 괜찮으시겠어요? 하면서요. 저는 흔쾌히 말했죠. 뭐가 안 괜찮아. 가족끼리 같이 사는 건데. 며느리도 처음엔 고마워했어요. 어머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돈 좀 모을 때까지만 신세지겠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동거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어요. 아침마다 식탁에 둘러앉아 함께 아침을 먹었죠. 저는 일찍 일어나서 밥을 짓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차려놨어요. 어머님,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요. 며느리가 미안해하면서 말했지만 저는 괜찮았어요. 아니야, 어차피 내가 먹을 거 하는 김에 하는 건데 뭐. 너는 회사 가야 하니까 푹 쉬어. 며느리는 고마워했어요. 어머님 덕분에 아침 챙기기 너무 편해요.
혼자 살 때는 맨날 거르고 나갔는데 그 말을 듣는 게 참 좋았어요. 내가 도움이 되고 있구나 싶었죠. 며느리가 퇴근하면 저는 저녁을 준비해뒀어요. 회사에서 힘들었을 텐데 집에 와서 또 요리하면 피곤하잖아요. 어머님, 제가 할게요. 며느리가 말했지만 저는 웃으면서 말했죠. 아니야, 거의 다 됐어. 너는 씻고 쉬어. 주말에는 함께 장을 보러 가기도 했어요. 며느리가 좋아하는 과일도 사고 맛있는 반찬거리도 고르고 그런 시간이 즐거웠어요. 며느리도 처음엔 밝게 웃으면서 어머님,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하면서 이것저것 추천했죠. 그렇게 몇 달이 흘렀어요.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을 준비하고 저녁에는 따뜻한 식사를 차려놓고 며느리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이것저것 신경 썼어요. 빨래도 제가 했어요. 며느리가 제가 할게요 해도 제가 먼저 세탁기를 돌렸죠. 어차피 제 빨래하는 김에 같이 하면 되니까요. 설거지도 마찬가지였어요. 며느리가 제가 할게요 하면 저는 아니야, 내가 할게. 너는 쉬어 했어요. 청소도 제가 했어요. 며느리 부부 방까지는 안 들어가지만 거실이나 주방, 화장실 같은 공동 공간은 제가 깨끗하게 닦아놨죠. 그게 저한테는 당연한 일이었어요. 며느리는 직장 생활하면서 힘든데 집에 와서까지 집안일에 시달리면 안 되잖아요. 며느리가 밤늦게 회식이 있어서 늦게 들어오면 저는 국을 끓여놨어요. 술 마시고 오면 속이 안 좋을 테니까요. 어머님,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며느리가 미안해하면 저는 웃으면서 괜찮아. 금방 했어. 따뜻할 때 먹어 했죠. 아들도 고마워했어요. 엄마, 엄마 덕분에 우리가 정말 편하게 살아요. 그 말을 듣는 게 좋았어요. 내가 가족에게 도움이 되고 있구나 싶었죠. 하지만 언제부터였을까요? 조금씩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며느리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예전처럼 밝게 웃지 않고 뭔가 어색한 미소를 짓더라고요. 제가 며느리야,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 하고 물어보면 아, 아무거나 괜찮아요 하고 짧게 대답했어요. 예전에는 어머님, 저 오늘 삼겹살 먹고 싶어요 하면서 활기차게 말했는데 이제는 그런 모습이 없었어요. 주말에 장을 보러 가자고 하면 어머님, 저는 좀 쉬고 싶어요 하면서 거절하기 시작했죠. 저는 이상했어요. 무슨 일 있나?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았나?
그래서 더 신경을 썼어요. 며느리가 힘들어 보이니까 제가 더 도와줘야겠다고 생각했죠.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려고 하면 제가 먼저 내가 할게, 너는 쉬어 했어요. 며느리가 빨래를 하려고 하면 제가 어머니가 할게, 괜찮아 했죠. 그런데 며느리의 표정은 점점 더 굳어만 갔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은 들었지만 저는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 몰랐어요. 며느리가 힘든가 봐. 그럼 내가 더 도와줘야지. 그렇게만 생각했죠. 시간이 지날수록 며느리와의 거리가 멀어지는 게 느껴졌어요. 며느리는 되도록 방에만 있으려고 했어요. 예전에는 거실에 나와서 TV도 보고 저랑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눴는데 이제는 퇴근하면 곧바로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며느리야, 나와서 같이 TV 볼래? 하고 불러도 아니요, 어머님. 저는 방에서 쉴게요 하고 거절했어요. 주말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며느리는 방문을 닫고 밖으로 잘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걱정이 됐어요. 혹시 우울증인가? 아니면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나? 그래서 며느리 방 앞까지 가서 노크를 했어요. 며느리야, 괜찮아? 무슨 일 있어? 네, 괜찮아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며느리의 대답은 늘 똑같았어요. 피곤하다는 말만 반복했죠. 그런데 이상한 건 며느리가 아들하고는 나가는 거예요. 주말마다 둘이서 밖에 나가더라고요. 어디 가니? 하고 물어보면 그냥 잠깐 나갔다 올게요 하고 대답만 하고 나가버렸어요. 저는 서운했어요. 나하고는 같이 있기 싫고 아들하고만 있고 싶은 건가 싶었죠. 어느 날은 며느리가 퇴근하고 왔을 때 제가 저녁을 차려놨어요. 며느리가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끓였죠. 며느리야, 김치찌개 끓였어. 어서 와서 먹어. 그런데 며느리가 어색하게 웃으면서 말했어요. 어머님 감사한데 저 회사에서 저녁 먹고 왔어요. 저는 당황했어요. 그래. 그럼 미리 말하지. 죄송해요. 갑자기 동료들이랑 먹게 돼서. 며느리는 그렇게 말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저는 혼자 식탁에 앉아서 김치찌개를 바라봤어요. 정성껏 끓인 찌개가 그대로 식어갔죠. 속이 상했어요. 내가 이렇게 정성껏 해놨는데. 그 뒤로도 비슷한 일이 몇 번 더 있었어요.
제가 저녁을 준비해놔도 며느리는 이미 먹었어요 하면서 거절했죠. 나중에는 아예 제가 오늘 저녁 뭐 먹을래? 하고 물어보면 어머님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하고 대답했어요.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러는 걸까? 어느 날 저녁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설거지를 하면서 접시를 깨뜨렸죠. 아이고. 며느리가 놀라서 소리쳤어요. 저는 얼른 달려갔어요. 괜찮아? 다친 데 없어? 네, 괜찮아요. 어디 봐. 손 베인 거 아니야? 저는 며느리의 손을 잡고 확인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손을 확 빼더라고요. 괜찮다고요, 어머님. 며느리의 목소리가 날카로웠어요. 저는 놀랐죠. 그래. 조심해. 저는 물러났어요. 며느리는 깨진 접시를 치우고 말없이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며느리의 표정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차갑고 지친 표정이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저는 계속 생각했지만 답이 나오지 않았어요. 며칠 뒤 며느리 방에서 아들과 며느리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목소리가 조금 컸나 봐요. 더 이상은 힘들어. 진짜로. 며느리의 목소리였어요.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정확히는 안 들렸지만 며느리가 힘들어한다는 건 알 수 있었어요. 아들의 목소리도 들렸어요. 알아, 알아. 내가 말해볼게. 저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걸까? 그날 밤 저는 불안한 마음으로 잠들었어요. 뭔가 큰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그로부터 며칠 뒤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저녁 식사 후였어요. 며느리는 방에 있고 거실에는 저와 아들만 있었죠. 엄마. 아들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뭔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느껴졌죠. 왜? 무슨 일 있어? 저는 태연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어요. 엄마, 사실은 우리가 따로 살아보면 어떨까 해서요. 그 순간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뭐? 뭐라고? 따로 살아보려고요. 우리. 아들의 말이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들렸어요. 저는 머리가 멍해졌어요. 심장이 쿵쿵 뛰는 소리가 들렸죠. 왜? 갑자기 왜? 갑자기는 아니에요, 엄마. 사실 며느리가 요즘 많이 힘들어해요. 힘들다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저는 목소리가 커졌어요. 아들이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봤죠. 엄마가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그냥 며느리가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아요. 불편? 뭐가 불편한데? 엄마가 너무, 너무 많이 신경 써주시는 게. 아들이 말을 흐렸어요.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내가 신경 써주는 게 뭐가 나쁜데? 며느리 힘들까봐 도와주려고 한 건데. 엄마 알아요. 엄마가 좋은 마음으로 하신 거 알아요. 근데 며느리는 그게 부담스럽대요. 부담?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내가 뭘 부담스럽게 했는데? 밥 해주고 청소해주고 빨래해주는 게 부담이야? 엄마, 그게 아니라. 아들이 말을 이으려 했지만 저는 듣고 싶지 않았어요. 그럼 뭔데? 대체 며느리가 뭐가 불만인데? 아들이 한숨을 쉬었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했죠. 며느리가 말했어요. 엄마의 간섭이 숨이 막힐 정도로 힘들다고. 간섭. 그 단어가 저를 때렸어요. 간섭? 내가 간섭을 했어? 엄마는 그렇게 생각 안 하시겠지만 며느리 입장에서는. 며느리 입장? 며느리 입장이 뭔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저는 화가 났어요. 목소리가 떨렸죠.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려고 하면 엄마가 먼저 하시잖아요. 며느리가 빨래를 하려고 해도 청소를 하려고 해도 엄마가 다 먼저 하시고. 그게 뭐가 나쁜데? 며느리 힘들까봐 내가 하는 건데. 엄마, 며느리는 자기가 할 수 있는데도 엄마가 다 하시니까 자기가 무능한 사람 같대요. 그리고 항상 엄마 눈치를 봐야 하는 것도 힘들다고 했어요. 눈치? 내가 언제 며느리한테 눈치를 줬어? 엄마는 안 주신 거 알아요. 근데 며느리는 엄마가 다 해주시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미안하고 그런 마음이 쌓이다 보니까 힘들대요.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그리고 며느리가 뭘 하려고 할 때마다 엄마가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저렇게 하면 안 돼 하시는 것도 며느리한테는 부담이었대요. 나는 며느리가 잘못할까봐 도와주려고 한 건데. 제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엄마 알아요. 엄마가 좋은 마음으로 하신 거 알아요. 근데 며느리는 자기 방식대로 하고 싶었나 봐요. 엄마의 방식이 아니라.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어요. 며느리가 나를 싫어했던 게 아니었어요. 내 간섭이, 내 도움이 며느리에게는 짐이었던 거예요. 며느리가 정말 그렇게 말했어? 네, 엄마.
며느리가 울면서 말했어요. 어머님은 정말 좋으신 분인데 자기가 이렇게 느끼는 게 너무 죄송하다고. 그런데 더 이상은 못 견디겠다고. 아들의 말에 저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며느리가 울면서 말했다고요. 나 때문에. 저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자지 못했어요. 며느리 부부가 이사를 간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집은 텅 비어 있었어요. 며느리가 사용하던 방, 며느리가 앉아있던 거실 소파, 모든 게 공허하게 느껴졌죠. 저는 매일 멍하니 앉아서 생각만 했어요. 내가 정말 간섭을 했을까? 나는 그저 도와주고 싶었을 뿐인데. 그런데 생각하면 할수록 아들의 말이 떠올랐어요. 며느리가 뭘 하려고 할 때마다 엄마가 먼저 하시니까. 그랬죠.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려고 하면 저는 내가 할게 했어요. 며느리가 빨래를 하려고 하면 저는 이미 다 해놨었죠. 며느리가 청소를 하려고 하면 저는 내가 했어. 괜찮아 했어요. 그게 도움이라고 생각했어요. 며느리가 편하라고 한 거라고요. 그런데 며느리 입장에서는 자기가 할 일을 빼앗긴 거였나 봐요. 며느리도 이 집의 가족인데 자기 몫을 하고 싶었을 텐데 제가 다 해버렸으니 며느리는 손님 같았겠죠. 그리고 또 생각났어요. 제가 며느리에게 이것저것 조언한 것들. 며느리야, 고기는 이렇게 구워야 맛있어. 빨래는 이렇게 개는 게 좋아. 청소는 이 순서대로 하면 편해. 저는 며느리가 잘 모를까봐 도와주려고 알려준 거였어요. 그런데 며느리는 간섭으로 느꼈나 봐요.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왜 자꾸 어머님 방식대로 하라고 하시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나는 며느리를 도와주고 싶었던 게 아니라 며느리를 내 방식대로 맞추려고 했던 거예요. 며느리가 자기 방식대로 하는 걸 못 견뎌 했던 거죠. 내 방식이 더 효율적인데 왜 며느리는 저렇게 해? 이런 생각을 무의식 중에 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깨달았어요. 저는 며느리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았어요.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 하고 물어봤지만 실제로는 제가 이미 다 정해놓고 물어본 거였어요. 며느리가 삼겹살 먹고 싶어요 해도 저는 삼겹살은 어제 먹었잖아. 오늘은 생선 먹자 이렇게 말했죠.
그럼 며느리는 아, 네 하고 포기했어요. 저는 그게 며느리를 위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영양의 균형을 맞춰야 하니까요. 그런데 며느리는 자기 의견이 무시당한다고 느꼈을 거예요. 문득 옛날 생각이 났어요. 제가 젊었을 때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때 말이에요. 시어머니는 정말 좋으신 분이었어요. 저한테 잘해주시려고 노력하셨죠. 그런데 저도 힘들었어요. 시어머니가 뭐든지 다 해주시니까 저는 손님 같았어요. 제 집이 아닌 것 같았죠. 시어머니가 이렇게 하는 게 좋아하실 때마다 저는 속으로 내 방식대로 하고 싶은데 했어요. 그런데 말은 못했어요. 시어머니가 좋은 마음으로 하시는 건데 내가 뭐라고 하면 배은망덕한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참았어요. 참고 참고 또 참았어요. 결국 견디다 못해 저희도 따로 살자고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시어머니가 섭섭해 하셨죠. 내가 뭘 잘못했니? 하시면서요. 당시에는 설명할 수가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잘못한 게 아니니까요. 그냥 숨이 막혔던 거예요. 이제야 이해가 됐어요. 며느리도 저와 똑같았던 거예요. 제가 젊었을 때 느꼈던 그 답답함을 며느리도 똑같이 느끼고 있었던 거죠. 세월이 흘러 제가 시어머니의 자리에 와 있었어요. 그리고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랑과 간섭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였어요. 저는 며느리를 사랑했어요. 며느리가 힘들까봐, 피곤할까봐 걱정돼서 이것저것 해준 거였어요. 하지만 그게 며느리에게는 간섭이었어요. 숨막히는 부담이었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깨달았어요. 진짜 사랑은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주는 거라는 것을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걸 해주는 게 진짜 사랑이에요. 며느리는 제가 밥을 해주는 것보다 며느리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자유를 원했어요. 며느리는 제가 조언을 해주는 것보다 며느리 방식대로 해보고 실수도 하면서 배우고 싶었던 거예요. 며느리는 제가 다 챙겨주는 것보다 자기가 이 집의 주인으로서 자기 몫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저는 그걸 몰랐어요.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제 방식이 옳다고 생각했고 며느리가 제 방식을 따르면 행복할 거라고 착각했던 거예요. 저는 며칠 동안 이런 생각에 잠겼어요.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며느리에게 사과해야겠다고. 일주일 뒤 저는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손이 떨렸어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여보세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조심스러운 목소리였죠. 며느리야, 나야. 어머니. 네, 어머님. 시간 좀 있니? 할 말이 있어서. 며느리가 잠시 침묵했어요. 그러고는 네, 괜찮아요 하고 대답했죠. 우리 카페에서 만나면 안 될까? 차 한잔하면서. 네, 알겠습니다. 이틀 뒤 저는 며느리를 만났어요. 며느리는 어색하게 웃으면서 자리에 앉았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죠. 한동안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커피를 마시면서 어색한 침묵만 흘렀죠. 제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며느리야, 미안해. 며느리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봤어요. 어머님이 왜요? 내가 너무 몰랐구나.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저는 눈물이 났어요. 참으려고 했는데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나는 너를 도와주고 싶었어. 내가 힘들까봐, 피곤할까봐. 그래서 이것저것 다 해주려고 했는데. 어머님, 그게 너한테는 간섭이었구나. 숨막히는 부담이었구나. 내가 너무 몰랐어. 며느리도 눈물을 글썽였어요. 어머님, 제가 죄송해요. 어머님이 좋으신 마음으로 하신 건데 제가 너무 받아들이지 못해서. 아니야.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야. 저는 며느리의 손을 잡았어요. 며느리야, 나도 젊었을 때 똑같았어. 시어머니와 함께 살 때 나도 힘들었거든. 시어머니가 너무 많이 챙겨주시니까 오히려 부담스럽고 내 집 같지 않고 그래서 결국 따로 살았어. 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내가 시어머니가 되니까 그걸 잊어버렸나 봐. 내가 젊었을 때 느꼈던 그 답답함을 잊어버리고 똑같은 짓을 했구나. 며느리가 고개를 저었어요. 어머님, 어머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저한테 너무 잘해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좀 더 참았어야 했는데. 아니야. 넌 충분히 참았어. 너무 오래 참았어. 저는 며느리를 똑바로 봤어요. 며느리야, 이제 알았어. 진짜 사랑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걸 존중해주는 거라는 걸. 며느리가 눈물을 흘렸어요. 앞으로는 간섭 안 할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렴. 내 방식대로 살아가. 그게 내가 행복한 길이니까.
우리는 한동안 울었어요. 서로의 손을 잡고 말없이 울었죠. 그날 이후 우리의 관계는 조금씩 회복됐어요. 며느리는 따로 살고 있지만 가끔 전화를 해요. 예전보다 목소리가 밝아졌어요. 어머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응, 잘 지내. 너는? 저도 잘 지내요. 어머님, 이번 주말에 저희 집에 놀러 오실래요? 제가 요리 연습한 거 대접해드리고 싶어요. 그래. 그럼 갈게. 주말에 며느리 집에 갔을 때 며느리가 직접 요리한 음식을 대접했어요. 맛이 솔직히 제가 하는 것만큼은 아니었어요. 좀 싱겁기도 하고 간이 안 맞기도 했죠. 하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맛있다 하고 먹었어요. 며느리가 물었어요. 어머님, 진짜 괜찮으세요? 좀 싱거운 것 같은데. 저는 웃으면서 말했어요. 괜찮아. 내가 해준 거니까 맛있어. 그리고 덧붙였죠. 며느리야, 내 방식대로 해. 그게 제일 중요해. 며느리가 환하게 웃었어요. 오랜만에 보는 며느리의 진짜 웃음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며느리가 원하는 건 완벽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며느리가 원하는 건 자기 방식대로 시도해보고 실패하고 배워가는 과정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을 인정받고 존중받는 것이었죠. 이제는 알아요. 사랑과 간섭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것을요. 사랑한다는 이유로 상대방의 삶을 통제하려고 하면 그건 간섭이 돼요. 진짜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하는 거예요. 비록 그게 내 방식과 다르더라도, 비록 그게 비효율적으로 보이더라도, 그게 상대방이 원하는 거라면 존중해줘야 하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가족에게, 친구에게 사랑한다는 이유로 너무 많이 간섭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너를 위해서야 하면서 상대방의 선택을 무시하고 있진 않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상대방을 존중하고 있는지요. 사랑은 통제가 아니에요. 사랑은 자유예요. 상대방이 자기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옆에서 지켜봐 주는 게 진짜 사랑이에요. 저는 이 나이에 그걸 배웠습니다. 늦었지만 그래도 배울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며느리와의 관계도 다시 회복할 수 있었고요. 이제는 며느리가 편하게 저한테 연락해요. 예전처럼 눈치 보지 않고요. 그리고 저도 편해졌어요. 며느리가 뭘 하든 며느리 방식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내가 챙겨줘야 해 하는 부담감도 없어졌고 내 방식이 맞아 하는 고집도 내려놓았어요. 그냥 며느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니까 우리 관계가 훨씬 더 편안해졌어요. 여러분도 가족관계에서 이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상대방을 위하는 건지 아니면 내 방식을 강요하는 건지요. 사랑한다는 이유로 상대방의 숨통을 조이고 있진 않은지요. 진짜 사랑은 손을 놓아주는 거예요. 상대방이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도록요. 그래야 관계가 건강해지고 서로가 행복해질 수 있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족관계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가족관계에서 어떤 경험을 하셨나요? 사랑과 간섭의 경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